샬롬, 오늘도 복되고 좋은 날입니다. 오늘도 주의 말씀이 우리의 삶을 복된 자리로 또 좋은 곳으로 인도해 주리라 믿습니다. 문제는 우리가 말씀대로 살아가고자 하는 우리의 간절함과 또 우리의 노력이 있느냐, 그것이 부족하진 않느냐 하는 것이겠죠. 오늘도 믿음으로 승리하시는 하루 만들어 가시기 바랍니다. 잠언 6장 말씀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9절에서 11절의 말씀을 봉독하겠습니다. 게으른 자여, 네가 어느 때까지 누워 있겠느냐? 네가 어느 때에 잠이 깨어 일어나겠느냐? 좀 더 자자, 좀 더 졸자, 손을 모으고 좀 더 누워 있자 하면 내 빈궁이 강도같이 오며 내 곤핍이 군사같이 이르리라. 아멘. 참 게으른 자들에게는 좀 싫은 말씀입니다. 좀 더 자고 싶은데 자꾸 성경 구절에 좀 더 자자, 좀 더 졸자, 손을 모으고 좀 더 눕자 하면 빈궁이 강도같이 온다는 말씀. 이 말씀을 암송은 하니까 자꾸 떠오른단 말이에요. 그래서 좀 더 자고 싶은데 잘 수가 없어서 또 이렇게 일어나게 되죠. 감사한 일이라고 생각합니다. 이 말씀이 그 일어나야 될 순간에 떠오른다는 건 참 감사한 것이죠. 오늘도 거룩한 성일이 되어서 오늘도 일이 많고 또 준비해야 될 것들이 많아서 어저께 열심히 했지만 그래도 또 새벽에는 일찍 일어나야 했습니다. 요즘에 좀 몸이 많이 피곤한지 잠이 좀 부족하다라는 느낌을 받습니다. 그래서 조금 더 자고 싶고 좀 더 누워있고 싶고 한 것이 솔직한 심정입니다. 어쩔 때는 이렇게 쉬지 않으면, 이렇게 좀 더 쉬지 않으면 몸이 좀 안 될 것 같은, 몸이 좀 탈이 날 것 같은 그런 우려들도 있어서 일부러 좀 더 누워있는 경우들도 있습니다. 오늘 말씀에 좀 더 자자, 좀 더 졸자, 손을 모으고 좀 더 누워있자, 이 말씀은 그 앞에서 게으른 자에게 하는 말씀으로 이렇게 표현되고 있습니다. 그렇다고 해서 이 말씀을 우리가 무조건 게으름만 피우는 사람에게 적용된다, 게으른 사람들은 가난하게 된다, 이렇게만 해석할 일은 아닙니다. 왜냐하면 그 뒤에 11절 이후로 나오는 말씀들을 보면 이어지는 말씀은 하나님이 싫어하는 그런 모습에 대해서 얘기하고 있습니다. 불량하거나 악하거나 구부러진 말을 한다든가 눈빛이 좋지 않다든가 마음에 패역을 품는다든가 악을 꾀한다든가, 이러한 내용들, 다툼을 일으키는 것들, 이러한 행위들을 열거하면서 하나님이 이것을 싫어하신다, 그들에겐 재앙이 내린다, 이런 식의 내용으로 이어집니다. 그러니까 게으르다는 것은 단순히 일을 안 하는 것, 단순히 잠을 많이 자는 것의 문제가 아니라 하나님이 싫어하는 것을 하는 것과 또 반대로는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것을 잘 하지 않는 것, 열심히 하지 않는 것, 그것이 게으른 것이다. 신앙에 있어서 게으름은 우리가 단순히 일을 열심히 하지 않았다, 많이 하지 않았다의 차원이 아니라 하나님이 싫어하는 것은 안 하고 하나님이 좋아하는 것은 더 열심히 하는 것이 게으르지 않는 것이죠. 그래서 오늘은 짧게라도 우리가 그러면 게을러져 가고 있는 것이 뭘까? 우리가 꼭 하나님의 자녀로서 열심을 품고 해야 되는데 그러지 못하고 게을러져 가는 것. 좀 더 나중에 하려고 하고 좀 더 늦게 하려고 그러고, 아니 다음에 하려고 하고 적게 하려고 그러고, 그런 게 뭘까 한번 생각해 봤습니다. 가장 가까이에서 우리가 느낄 수 있는 것은 신앙인으로서는 기도생활, 찬양생활, 말씀을 읽는 것, 이런 것들입니다. 나의 기도 생활을 한번 점검해 보시기 바랍니다. 나의 기도의 생활이, 나의 기도가 예전보다는 짧아지지 않았는가? 내 기도 시간이 예전보다 짧아지지 않았는가? 혹은 내 기도의 소리가 작아지지 않았는가? 저도 해외에서 벌써 20년 가까이 살아가면서 한국에서 교회 생활하던 것과 이곳은 많이 다르니까요. 그 중에서 큰 차이가 뭐가 있냐면, 한국은 기도할 시간과 기도할 모임들, 또 크게 소리를 높여서 기도하는 시간들이 많았습니다. 그런 환경이 있었죠. 근데 이곳은 그런 환경이 되지 못합니다. 못한다기보다는 회피하는 거라고 저는 볼 수 있다고 생각하는데, 그러다 보니까 이곳을 살면서는 기도의 자리와 함께 기도하고 소리를 높여서 기도하는 기회들이 한국만큼 많지 않습니다. 그런데요, 그러한 삶을 계속 살아가다 보니까 어느 순간에 나의 기도 소리가 작아지기 시작합니다. 나의 기도의 시간이 짧아지기 시작합니다. 그러니까 점검해 봐야 됩니다. 내가 기도하는데 예전에는 30분도 열심히 기도하고 큰 소리로 기도했는데 요즘엔 그것이 잘 되지 않더라. 이것이 신앙의 게으름이 지금 찾아오고 있는 것입니다. 또요, 찬양도 마찬가지입니다. 우리는 얼마만큼 하나님께 찬양하는 삶을 드립니까? 아니, 노래뿐만 아니라 우리의 삶을 통해서도 마찬가지죠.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것이 찬양입니다. 그 찬양의 삶을 살아가는 것. 내가 지난 일주일 동안 얼마만큼 하나님께 드리는 찬양을 입을 벌려서 노래했는가 한번 점검해 볼 필요가 있습니다.
아, 난 열심히 살았어. 일을 열심히 했어. 예, 열심히 살았습니다. 그러나 성경에서 말하는 게으름에 대해서 좀 더 우리가 신앙적인 게으름에 대해서 생각해 볼 필요가 있는데, 나는 입술을 벌려서 얼마만큼 찬양을 했지? 하나님을 찬양하고 하나님을 고백하고 사람들에게 하나님을 증거하고, 그러지 않았다면, 그런 시간이 적었다면 게으른 것입니다. 우리의 신앙이 게을러져 가고 있는 것이죠. 말씀도 마찬가지 아니겠습니까? 집집마다 성경이 있고 어디서나 핸드폰만 들고 다녀도 우리는 하나님의 말씀을 들을 수도 읽을 수도 다 있습니다. 더 이상 핑계댈 만한 조건이 없습니다. 아, 저에게 성경책이 없어서요. 이제 그런 말도 통하지 않습니다. 아, 제가 너무 직장생활을 하느라고 틈틈이 어디서든 하나님의 말씀을 읽고 들을 수 있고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을 묵상할 수 있기 때문에 이제 그런 소리들은 나의 게으름을 변명해 줄 수가 없습니다. 만약에 아직도 핸드폰에 성경 앱이 깔려 있지 않다면 당장 성경 앱을 까시기 바랍니다. 왜냐하면 성경책을 들고 다니십시오. 매일같이 어디나 성경책 들고 다니면서 읽으십시오 해도 오늘날 사람들은 그렇게까지 안 할 사람들이 많거든요. 에이, 불편합니다. 가방도 안 들고 다니는데요. 전 지갑도 없습니다. 카드 하나 들고 다닙니다. 이런 분들이 많으니까 세상이 그렇게 변했으니까 좋습니다. 그렇다면 핸드폰은 다 갖고 다니시니까 핸드폰에 앱을 까십시오. 성경 앱을 까시면 성경을 읽을 수도 있고 들을 수도 있습니다. 얼마나 좋은 세상입니까? 그런데도 불구하고 내가 한 주간 살아가는데 돌아보니까 하나님의 말씀을 들은 적이 없네, 읽어본 적이 없네. 굉장히 게으른 것입니다. 좀 더 자자, 좀 더 졸자, 손을 모으고 좀 더 누워있자 한다는 것은요, 다음으로 자꾸 미루는 것입니다. 나의 신앙생활에 있어서 그래, 다음부터 잘해야지. 요번에 일만 처리하고 나면 그 다음부터 내가 열심히 해야지. 이것만 해결되면 정말 열심히 하나님을 섬겨야지. 교회에 열심히 나가야지. 이것은 게으른 변명입니다. 위험한 것입니다. 굉장히 위험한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깨달음을 주셨을 때 바로 그때 우리는 게으름을 털어버리고 잠자리에서 일어나서 열심을 품고 살아가야 될 줄 믿습니다. 세상에서 일을 열심히 한다고 난 게으르지 않아. 이것은 우리가 삶의 태도에 대한 부분일 수는 있어도 하나님 앞에선 하나님의 자녀들의 태도는 좀 더 다릅니다. 나의 신앙생활이 게으르진 않은가? 나의 신앙생활의 태도가 게으른 것은 아닌가? 한번 돌아보면서 열심으로 하나님을 섬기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 바랍니다.
사랑의 하나님 아버지, 감사드립니다. 우리가 게을러지지 않도록 좀 더 자자, 좀 더 졸자, 손을 모으고 좀 더 누워있자 하는 이러한 유혹에 넘어가지 않도록 아버지 하나님, 열심으로 하나님 섬기는 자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래서 하나님의 말씀과 같이 우리는 가난함이 아니라 하나님이 주시는 부유함을 가지고 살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 그리스도 이름 받들어 기도드리나이다. 아멘.